국사성황신, 국사여성황신, 대관령 산신.
단오에 오神.
관노 가면극의 순서는 5가지다. 장자마리가 나와 분위기를 띄우고 소매각시를 향한 양반의 구애가 시작된다. 하지만 시시딱따기가 양반을 놀리고 소매각시를 희롱한다. 화가 난 양반이 시시딱따기를 내쫓고 소매각시를 추궁하자 소매각시는 억울하다며 자살소동을 벌인다. 소매각시의 결백함을 알게 된 양반은 오해를 풀고 서로 화해하며 끝을 맺는다. 어? 이야기랑 전혀 다른데?
왜 그래 갑자기? 이야기랑 다르잖아. 뭐야 이거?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떡하지? 연주 다시 하세요.
어? 에?
왜 이래요?
응? 엽, 차하, 헤야, 후, 하, 후, 하, 자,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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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하, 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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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하. 오, 훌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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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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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, 히야, 카.
벌써부터 애군이 활개치기 시작했다.
하지만 늦지 않아서 다행이야. 이제 제대로 해볼 마음이 드나 보지?
자,
하하. 여기라면 인적도 드무니까 제대로 싸울 수 있겠군. 자, 어디 덤벼봐. 가만! 응?
마차, 야, 자, 야, 차차, 야.
제 꾀에 자기가 넘어갔군. 바보 아니야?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나.
이야! 안 늦었네요?
자기! <laughs>
예, 자,
아, 이제 저 사람을 원래 있던 곳에 되돌려놔야겠지?
아이고. 박씨! 아이 박씨! 아이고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아이고 머리야. 박씨 때문에 가면극 다 망칠 뻔했잖아. 사람을 집어던지질 않나 날아다니질 않나?
가면극 시작하고, 아니, 가면을 쓰고 나서부터 기억이 안 나.
분장실에 뒀던 가면이 안 보여서 급하게 스텝이 준 가면을 쓰고 나갔는데 그 뒤로 기억이 없어. 그런데 그 스텝 처음 보는 사람이었는데.
도대체 어떤 녀석이 한 걸까?
아, 호를 부르면 뭘 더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?
오, 역시 자기야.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<laughs>
호, 호야! 호야, 가면에 있는 냄새가 누구 냄새인지 알려줄래? 녀석이 뭐라도 알아내야 할 텐데. 어? 땀 냄새밖에 안 난다고? 뭐? 화장품 냄새?
가면극인데 배우가 화장을 했을 리는 없지. 여자의 소행일 가능성이 높겠군.
호야, 아주 잘했어. 그리고 나중에 이것과 비슷한 냄새가 나면 바로 알려줄래?
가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이 정도인가?
지금까지는 그렇죠.
이 정도로는 누구라고 단정하기 어렵고 밤도 어두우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.
응.
내일 날이 밝으면 다시 찾아보는 수밖에.
으쌰, 윤나라! 아, 개네.
와, 수리취떡이 맛있네.
지금 떡이 넘어가요?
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단 말이야. 힘이 나야 뭐든 하지. <laughs>
신은 음식 없이도 살 수 있잖아요.
이날 아니면 못 먹는 걸.